코로나 바이러스로 재택근무, 비대면 수업이 흔해진 요즘 노트북 한 대쯤은 필수가 되어버렸는데요. 저 역시 불과 몇 개월 전 에이서의 아스파이어 제품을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번 에이서 대학생 앰버서더에 선발되어 현재 한국에 출시된 에이서 제품 중 가장 최신 노트북을 제공받게 되었습니다. 에이서 스위프트 쓰리 에스에프 삼일사 다시 오일일 플라이 십사 인치 제품으로 일 점 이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는 경량 울트라북입니다. 저는 스위프트 쓰리 에스에프 삼일사 다시 오일일 플라이에 인텔 evo 플랫폼이 탑재된 FE 모델을 제공받았습니다. 최근 가격 대비 성능, 즉 가성비가 출중한 노트북들이 현재 시장에 굉장히 많은데요. 과연 이십일 년도 구월에 출시한 에이서의 스위프트 쓰리 제품이 얼마나 훌륭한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되었습니다. 언제나 늘 그렇듯 새로운 전자제품을 언박싱한다는 것 굉장히 짜릿합니다. 컬러는 Gradient Electro Blue, Pure Silver, Steam Blue, Berry Red 총 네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요. 저는 Gradient Electric Blue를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예뻤습니다. Blue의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unique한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한 스위프트 쓰리의 첫인상은 일체감, 외부적으로 완성도가 꽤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스위프트 쓰리를 받기 전 나나와, 아니 아니 다나와에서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최저가는 무려 백십이만 이천오백이십 원. 갑자기 선녀가 따로 없어 보입니다. 언박싱을 다 했으니 이제 부팅을 해봐야겠죠? 완전히 꺼진 상태에서 윈도우 잠금 화면까지 약 십삼 초가 걸렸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었는데요. 절전 모드에서의 반응 속도는 채 일 초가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 솔직히 이거는 좀 놀랐습니다. 다음으로 볼 건 스위프트 쓰리의 타건음인데요. 약간의 경쾌함과 쫀득함을 살린 키보드였습니다. 뭐 무난한 수준입니다. 사실 trackpad가 생각보다 놀라웠습니다. 유격이 거의 없었고 부드러운 표면, 나쁘지 않은 수준의 클릭감은 맥북의 trackpad를 아주 살짝 떠오르게 했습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일반 소비자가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을 주관적으로 리뷰하는 것이기에 절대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두 번째로 놀란 건 바로 지문인식입니다. 이 정도로 신세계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인식 속도, 인식률 아주 좋습니다. 다만 이렇게 위치를 잘못 맞추면 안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인데요. 스위프트 쓰리 삼일사 다시 오일일에 탑재된 디스플레이 스펙은 십사 인치 FHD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로 삼백 니트의 밝기를 가진 디스플레이입니다. 밝기 충분하고 색 재현율 좋은 나쁘지 않은 디스플레이입니다. 아스파이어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색 재현율, 선명도, 밝기 부분에서 많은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가격을 생각한다면 아스파이어도 좋은 선택입니다.
이제 사운드도 들어봐야겠죠? 스위프트 쓰리에는 디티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You've been knocked down and got up again. You've been knocked down and got up again. In a corner, you're surrounded, no defenders. You've hit your fury and kept it in. But it's time now you ignite and turn to embers.
아스파이어와 비교했을 때 더 좋은 해상도와 공간감이 느껴집니다. 이제 노트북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CPU 성능을 체크해봐야겠죠. 스위프트 쓰리 삼일사 다시 오일일 플라이 제품에는 인텔 십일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이 탑재되었습니다. 내장 그래픽에서 비약적인 성능 향상을 보여준 십일 세대이지만 씨피유의 성능은 약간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동일한 씨피유를 탑재한 아스파이어 파이브 에이 오일오 다시 오육 제품과 비교하여 시네벤치를 돌려보았는데요. 같은 씨피유임에도 한눈에 봐도 성능 차이가 느껴집니다. 그 이유는 씨피유에 주는 전력량, 즉 티디피가 차이나기 때문인데요. 같은 씨피유이지만 성능 차이가 무려 삼십 퍼센트 정도 차이났습니다. 성능이 차이가 나는 만큼 소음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컸습니다. 시네벤치를 구동했을 때 소음은 아스파이어에 비해 스위프트가 더 컸지만 신기하게도 평소 웹서핑, 문서 작업 시 팬 소음은 거의 없는 수준이었고 무거운 영상 편집 등과 같은 작업 시 아주 간헐적인 팬 소음이 있을 뿐 발열 관리가 굉장히 잘 된다고 느꼈습니다. 스위프트의 또 다른 장점, 바로 썬더볼트 포의 탑재인데요. 스위프트 쓰리의 포트 구성은 전원 포트, 썬더볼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 두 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켄싱턴 락 슬롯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썬더볼트 포의 탑재인데요. 십 기가 비피에스의 전송 속도, 디스플레이 출력, 피디 충전이 모두 가능한 썬더볼트가 탑재되어 다양한 활용도를 가진 노트북입니다. 일반적인 십사 인치 모델 중 이 정도 포트 구성이면 혜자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 스위프트 쓰리 에스에프 삼일사 오일일 플라이 제품이 evo 플랫폼 인증을 받은 노트북이라는 것입니다. evo 플랫폼 인증을 위해서는 각종 까다로운 조건들이 요구되는데 소비자는 노트북 구매 시 어렵게 스펙 비교할 필요 없이 evo 인증마크 하나만 확인하면 실패 없는 노트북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에이서의 스위프트 쓰리 에스에프 삼일사 다시 오일일 플라이 제품을 살펴보았는데요. 지극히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 기본기 충실하고 기대에 맞는 완성도 높은 노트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가벼운 무게, evo 인증으로 보증된 시스템, 놀라울 정도의 발열관리, 풍부한 디티에스 사운드, 그리고 썬더볼트까지 이렇게 활용도 높고 범용성 좋은 노트북이라는 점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 혹은 크리에이터 용도의 노트북을 찾는 게 아니시라면 충분히 만족스럽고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른 식상한 노트북에서 볼 수 없는 유니크한 디자인, 로고는 덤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